다음은 무엇을 가리키는 숫자인지 한번 여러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 보유율, 선박 수주, 인구 대비 성형 건수. 이것은 바로 대한민국의 세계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수치들입니다. 이것은 뭐 자랑스러운 것일 수 있는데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참으로 부끄러운 일 위도 있어요. 그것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가 자살률이 일 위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악플 때문에, 어떤 사람은 빚 때문에, 우울증 때문에, 또 검찰 조사를 받다가 그냥 생을 마감하곤 합니다. 왜 그들은 갑자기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걸까요? 그것은 아마도 죽으면 끝이다, 죽으면 해결된다 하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죽음은 끝이 아니고 죽는다고 해결될 수 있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죽는 순간 그들이 깨닫게 되고 후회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죽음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죽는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죽음 뒤에 또 다른 삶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천국과 지옥이 있다 하는 사실이죠. 이 천국과 지옥을 우리는 본 적은 없지만 우리는 믿고 있어요. 하지만 천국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더 많이 알고 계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냐면 천국과 지옥을 만드신 분입니다. 만드신 분은 누구보다도 더 많이 알고, 분명하게 알고 계시는데 이 천국과 지옥을 만드신 분이 누구냐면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인데 창조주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천국을 보여주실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천국 진주와 같다. 천국은 겨자씨와 같다. 누룩과 같다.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천국에 대해서 분명히 실제적으로 말씀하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부자와 나사로의 경우에요. 부자가 살고 있었고 그 부자 집 앞에서 부자가 먹고 남은 음식을 먹고 생활하는 살아가는 거지 나사로가 있었다. 근데 부자, 나사로도 죽었고 부자도 죽었습니다. 시차는 있습니다만 돈 많은 사람도 죽고 돈 없는 사람도 죽고 많이 배운 사람도 죽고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도 죽고 권력이 있는 사람도 죽고 권력이 없는 사람도 죽고 누구나 다 죽게 되는데 죽는다고 다 끝이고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은 다음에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갔고 부자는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부자가 지옥 가서 절실하게 깨달은 것이 뭐냐면 어? 죽는다고 끝이 아니고 죽음이 끝이 아니고 천국과 지옥이 있구나. 근데 이미 후회해도 늦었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통사정을 합니다. 아버지, 전 나사로를 우리 집에 좀 보내주세요. 우리 형제들이 있는데 제발 이곳에 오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곳은 어디냐면 지옥이잖아요. 지옥에 오지 않고 어디로 가야 하냐면 천국에 가게 해달라는 거야. 하지만 아브라함은 나사로가 간들 믿지 않을 거다. 이미 선지자들이 있고 말씀이 있고 그들에게 율법이 있기 때문에 나사로가 간다고 그들이 믿는 것이 아니다. 이미 교회가 있고 성도들이 있고 이미 전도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간다고, 나사로가 간다고 그들이 믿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청을 안 된다고 말씀해 주셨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가고 어떻게 하면 지옥에 가지 않을 수 있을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셔요. 일 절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제자들은 지금 근심하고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근심하지 말라 말씀하시는데, 왜 예수님께서 근심하지 말라고 하시냐면, 제자들은 왜 근심과 두려움 가운데 있느냐면 자기들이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면 뭔가가 될 것 같고 어, 뭐 한자리 할 것 같고 뭔가가 뭐 이루어질 것 같았는데 예수님께서 자꾸 어, 서기관과 장로들한테 권한을 받고 죽고 부활하고 뭐 이런 말씀을 하시고 떠난다는 말씀을 하시니까 제자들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건가 하고 근심 가운데 빠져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 이 절에 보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말씀하셨는데, 무슨 말씀이냐면 얘들아 걱정하지 마, 근심하지 마. 이별이 영원한 이별이 아니야. 죽는다고 끝이 아니야. 내가 너희를 위해서 있을 곳을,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럼 있을 곳이 어디냐면 천국이잖아요. 천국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천국은 분명히 존재하는 곳이야. 소설가들이 상상 속에서 아니면 그냥 재미로 만들어내는 허구의 그런 곳이 아니라 분명히 실재하는 곳이고 가야 하는 곳이고 갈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죠. 그럴 때 도마가 오 절에 보니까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우리 몰라요. 그 길을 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문 육 절 말씀을 하셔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아버지께는 어디면 천국이잖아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계신 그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지 않고는 갈 수도 없고 갈 자도 없다는 거예요. 그냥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 외에는 다른 길도 없고 다른 방법도 없고 오직 한 길, 한 방법밖에 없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집을 떠나서 교회로 올 때, 아니면 인천에서 서울을 가거나 인천에서 부산을 간다, 아니면 먼 거리를 갈 때에 내비게이션을 켜고, 켜고 가잖아요. 근데 내비게이션을 켜면 내비게이션이 딱 한 가지 경로, 한 가지 길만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가장 최단 거리, 그리고 좀 멀긴 하지만 안 막히고 빨리 갈 수 있는 길, 또 이 톨게이트를 지나지 않고 갈 수 있는 길, 톨게이트 비용을 내고 갈 수 있는 길, 또 추천 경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경로를 알려줘요. 선택은 운전자가 하는 거예요. 나는 빨리 가고 싶다, 아니면 나는 돈을 안 내고 가고 싶다면 그 경로를 선택하고 가게 되는데, 가다 보면 잠깐 한눈을 팔거나 아니면 잠깐 착각해가지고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길이 아닌 다른 길로 접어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유, 끝났구나, 이제 운전 못하겠다, 이게 아니라 내비게이션이 또 알아서 다른 경로로 안내를 해준단 말이죠. 그러면 돌아가거나 다시 가던 길을 다른 경로를 택해서 가면 돼요. 하지만 천국 가는 길은 돌아갈 수도 없고 다른 길로 갈 수도 없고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없단 말이죠. 그럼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 말씀에 대해서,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대해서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 말씀이 큰 위로가 되고 안심이 되는 말씀이 된단 말이죠. 몇 년 전에 우리나라 대형교회 어느 목사님이 동국대학교에 특강을 요청받았어요. 동국대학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불교대학이잖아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갈까 말까 하다가 이제 간절하게 요청을 하니까 이제 가서 특강을 하셨는데, 중도를 앞에 놓고 뭐라고 말씀을 전했느냐면, 모든 종교는 평등합니다. 불교는 불교만의 구원의 메시지가 있고 기독교는 기독교만의 구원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전했는데 이 전한 내용이 언론에 알려지면서 난리가 난 거예요. 각 기독교계에서. 그러면 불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말이냐? 불교에도 구원이 있단 말이냐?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할 이유가 뭐냐? 하면서 막 여기저기서 들고 일어나고 해가지고 그 목사님이 결국은 오해가 있었습니다 하고 사과하는 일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가 아닌 불교든 이슬람이든 이 진리의 말씀을 아주 불편해해요.
하지만 진리는 간단해요. 명쾌해요. 뭐 복잡하거나 뭐 오래 생각하거나 공부를 많이 하거나 아니면 연구를 많이 해야 알 수 있는 진리가 아니란 말이죠. 어린아이도, 연세 드신 분도, 공부를 많이 한 사람도, 가방끈이 짧은 사람도, 돈이 많은 사람이든 돈이 적은 사람이든 누구든지 이 분명한 진리를 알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천국이다. 예수 천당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 어려운 거나 뭐 복잡하지 않잖아요. 진리는 간단해요. 그래서 이 말씀에 대해서 기독교는 너무 배타적이고 비타협적이다. 왜 너희에게만 구원이 있다고 말하느냐? 그렇게 기독교를 비난하고 또 어, 싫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성경은 이 진리에 관해서 타협할 수 있는 여지를 전혀 남겨두고 있지 않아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절대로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종살이하고 있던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잖아요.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무엇을 보내셨느냐면 불뱀을 보내셨어요. 불뱀을 보내셔서 그 작은 불뱀을 씩씩거리면서 사람들을 무니까 물린 자는 죽는단 말이죠. 여기서 죽고 저기서 끙끙거리고 아버지가 죽고 삼촌이 죽고 아들이 죽고 막 그런 와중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clears throat> 그것이 뭐냐면 이 불뱀을 놋으로 만들어서 장대 끝에 매달아라. 그 놋뱀을 보는 자는 살아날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모세가 불이 나게 이 놋뱀을 만들어서 다 장대 높은 곳에 세우고 장대를 세우고 그 끝에다가 놋뱀을 걸고 세웠는데 사람들을 막 빨리빨리 보내서 다른 거 하지 말고 저 놋뱀을 바라봐라. 놋뱀을 바라봐라 하는 말을 듣고 바라본 사람은 사는데 나는 꽃을 보겠어. 나는 내 우리 집에서 이 벽을 보겠어. 나는 샘물에 가겠어. 그런 사람은 죽는 거예요. 놋뱀을 보기만 하면 산다는 말씀을 믿고 내 아버지가 죽어가고 있을 때 억지로라도 반문 밖으로 끌고 나가서 놋뱀을 보는 곳에서 향해서 눈을 열어주기만 하면 살아나는 거란 말이죠. 놋뱀을 본 자만 살아나는 거예요. 나는 양을 보겠어? 나는 소를 보겠어? 나는 꽃을 보겠어? 그건 안 돼요. 예수님께서 인자도 이와 같이 들려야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 사실을 믿는 자들만이 살아나게 되고 천국 가게 되는 일이 있단 말이죠. 여러분, 부처가 십자가를 졌나요? 마호메트가 십자가에 달렸나요? 제우스가요? 바카스가요? 아니잖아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줄로 믿습니다. 영국에는 왕정제도가 있잖아요. 왕이 있는데 왕자가 있어요. 공주가 있어요. 근데 이 왕자의 아내가 된 여자 중에 다이애나라고 하는 왕세자비가 있었는데 영국 사람들이 그 다이애나비를 많이 사랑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왕자와 그 사이가 안 좋아서 이혼하게 되고 어, 차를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다이애나가 죽잖아요. 영국 사람들이 다 슬픔에 빠져 있을 때에 한 유치원 교사가 유치원생들을 앞에 두고 무슨 말을 했느냐면, 여러분, 다이애나는 천국 갔을까요? 지옥 갔을까요? 답을 말해줬는데 지옥 갔습니다. 아무리 다이애나고 아무리 왕이고 공주고 예쁘고 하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아이들이 집에 가서 울면서 엄마, 우리 선생님이 다이애나가 지옥 갔대요 하니까 학부형들이 들고 일어났어요. 유치원에 대해서 그 교사를 잘라야 된다. 그 교사를 어, 고발해야 된다. 막 그래가지고 사과해라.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데, 여러분, 이 유치원 교사가 잘못 가르쳤나요? 진리 아닌 것을 가르쳤나요? 바른 말을 했잖아요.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하셨으니까 다이애나 아니라 왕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갈 수 없다. 그러니까 이 유치원 교사는 잘못 가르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핍박을 당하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이 진리가 불편하고 받아들일 수 없고 마음을 닫게 만들지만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말씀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이 사실에 대해서, 이 진리에 대해서 불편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길을 가게 되었을까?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부른단 말이죠. 만약에 우리가 가고 있는 이 길이 아니고 다른 길이 있는데 잘못 길을 들어서 가지고 이것이 맞다고 이 길을 가고 있다면 우리는 정말 불쌍하고 비참한 자일 수밖에 없을 것이다. 하지만 이 길이 맞다면 저와 여러분은 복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안심이 되는 말씀인 줄로 믿어요. 이 절에 있는 것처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하신 말씀처럼 지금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천국에 우리가 있을 처소가 예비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돌아갈 집이 있고 돌아갈 고향이 있고 한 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이것이 우리에게 뭐냐면 담대함이다. 십사 장 일 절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담대함은 어디에서 오느냐면 믿음에서 온다. 어떤 믿음이냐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을 소유했는데 실제적으로 천국은 존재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그곳에 내가 있을 처소가 있다는 이 믿음이 우리를 담대하게 한단 말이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이 분명한 진리를 믿는다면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의인은 믿음으로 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믿음으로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느냐면 십이 절 보니까 예수님 말씀하셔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너희가 믿느냐? 내가 너, 너희, 너희가 있을 곳을 예비하러 이제 가는 거야. 죽음이 끝이 아니야. 만나게 될 거야. 말씀하시면서 그러니까 너희들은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며 이 땅에서 지내다 와라. 이 사명을 감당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이 뭐가 있을까? 더 위대한 일이 있어요? 위대한 일이 아니라 더 많은 일. 예수님이 미처 다 마치지 못한 일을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공생애를 사시고 삼십삼 년 동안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이스라엘 땅을 떠나신 적이 없어요. 나사렛, 또 유대, 갈릴리, 가버나움, 유대, 사마리아, 베레아, 여기서 사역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복음이 땅끝으로 가지 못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 복음이 땅끝으로 가는 일을, 이 확장되는 일을 예수님은 더 큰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루지 못하신 일을 제자들에게 맡기셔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대위임령, 지상 최대 명령을 주셨는데 그것이 뭐냐면 모든 민족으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또 마가복음 십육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님께서 하시지 못했던 일들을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맡겨주셔서 이것이 더 큰 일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편지를 쓰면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 이렇게 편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내가 십자가를 맞아 져서 십자가를 완성해야 되겠다, 그 뜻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복음을 땅끝으로 전하는 일, 그 일을 지금 감당해 나가고 있다는 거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자들이고 해야 하는 자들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래 가자, 나가서 싸우자, 전하자, 이렇게 나가면 안 돼요. 나가기 전에 무엇을 확인해야 되냐면 나에게 거기에 맞는 무기가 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하고 나가야 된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기를 주셨는데 그것이 뭐냐면, 자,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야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한다. 왜냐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니까 너희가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나 없으니까 너희가 가능해. 나 있을 땐 내 눈치 보느라고 못했지. 나 있을 때는 너희가 내 마음대로 못했지. 이제는 내가 없으니까 너희 마음대로 해라. 그런 뜻이 아니라 아버지께로 가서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시겠다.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 받으면 그 일이 가능하다는 거야. 또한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뭘 말씀하시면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셔요. 그리고 기도하면 응답된다는 것을 또 말씀하시는데 십삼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겠다. 자, 십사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겠다. 응답하겠다. 그럼 뭐예요? 기도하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실 때에 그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주셨지만 지금 예수님께서 너희가 땅끝으로 나갈 때에, 복음을 들고 나갈 때에 성령 받고 또 기도를 무기로 삼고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 없이, 성령 없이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것이 뭐냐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약속한 것을 받게 될 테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말씀해 주셨어요. 성령이 임해야 된다. 권능을 받아야 된다. 그래야 증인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큰 일을 감당하려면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성령의 능력을 덧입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마다 탄탄대로가 열리는 것이 아니라 이 진리 때문에 얼마나 많은 순교자들이 생겨났느냐 말이죠. 복음을 전하면 아멘 할렐루야 환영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배척하고 이 복음이 전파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다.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공중 권세 잡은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내 힘으로 내 지식으로가 아니라 성령의 능력과 기도로 무장하고 나갈 때에 이 큰 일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나도 원하지 않게 내 안에 이 근심과 두려움이 나를 엄습해 오는데 이 근심과 두려움의 뿌리는 뭐냐면 죽음이에요. 그리고 죽음의 뿌리는 뭐냐면 죄란 말이죠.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살 때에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지금까지 가장 완벽한 거주 장소가 에덴이잖아요. 그런데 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짓게 되면서 쫓겨나게 되는데 그때부터 뭐가 생기냐면 죽음이 찾아오게 됐단 말이죠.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 근심, 염려, 두려움은 늘 이 죽음의 뿌리를 두고 있으며 죽음은 죄로부터 시작된 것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이 근심과 두려움, 죄와 이 사망의 문제 해결할 수가 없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죄의 삯은 사망인데 예수님의 목숨을 통하여서 이 죄의 대가를 지불해 주셔서 누구든지 그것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내 죄가 씻김받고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을 소유하게 된단 말이죠. 그럴 때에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끊임없이 겁주고 협박하고 위협하는 것이 뭐냐면 너 죽여버린다. 너 그러다 죽을 줄 알아? 하면서 죽여버리겠다는 거야. 하지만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아니란 말이죠. 왜?
죽음의 문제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셨는데, 그 죽음이 무엇으로부터 시작되면 죄의 삯은 사망인데, 죄의 문제를, 죽음의 문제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죽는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뒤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천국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그 죽음에 대한 위협과 죽음을 가지고 협박하는 것에 무릎 꿇지 않는다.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이 진리를 가지고 나간단 말이죠. 그래서 많은 순교자들이 이 한 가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순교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길을 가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믿게 되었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는 말할 수 없다고 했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은혜로 구원을 받은 자들이고 이 진리의 길을 가는 자들인데, 생명을 향해 가는 자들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 생명을 가진 자로, 구원받은 자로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느냐면 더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감당하며 그것을 사명으로 삼고 나가야 된다. 그럼 무엇을 갖고 나가야 되냐면 성령 충만을 덧입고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며 복음을 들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땅끝으로 가라고 하셨기 때문에 아프리카로 가야 됩니다. 남미로 가야 됩니다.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프리카는 못 가더라도 우리 가족 가운데, 나와 가까운 사람들 가운데, 내 이웃들 가운데, 직장 동료들 가운데 나와 늘 가까이 접하고 만나고 말할 수 있고 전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이 진리를 전할 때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보다 더 큰 일이 된단 말이죠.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고 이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구하고, 성령 충만함은 언제 가능하냐면 구하고 찾는 자들에게 기도할 때에 성령 충만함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함으로 예수님이 맡겨주신 이 큰 일을 감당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